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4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800m 장거리 승부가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안쪽 게이트 1번 탄탄대로, 3번 스카일러 지유, 4번 바벨 트로페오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을 구축하고 바깥쪽에서 7번 오아시스 아델과 8번 무한나르샤가 따라붙습니다. 이 중에서 4번 바벨 트로페오 이성재 기수와 함께 선행을 잡았고 뒤쪽 세 마리는 바깥쪽 7번 오아시스 아델, 안쪽에서는 1번 탄탄대로, 가운데에서는 관심을 받는 3번 스카일러 지유까지 네 마리의 선두권, 그리고 약 2마신차 뒤에서 8번 무한나르샤가 따라오고 뒤쪽 6번 원더풀 포춘과 9번 팬텀킹까지 4번 바벨 트로페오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7번 오아시스 아델, 이어서 3번 스카일러 지우와 1번 탄탄대로, 8번 무한나르샤가 뒤를 따르고 9번 팬텀킹과 안쪽 6번 원더풀 포춘, 이어서 11번 스톰 포인트와 5번 피노파워, 뒤쪽에서는 10번 벌교사랑까지 최후미는 2번 플라잉 아이스가 지키고 있습니다. 뒤직선주로 이제 막바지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4번 바벨 트로페오가 이성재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꾸준하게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7번 오아시스 아델, 그리고 안쪽에서는 1번 탄탄대로가 2, 3위권 승부, 이어서 3번 스카일러 지오와 뒤쪽에서 8번 무한나르샤, 9번 팬텀킹까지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안쪽 4번 바벨 트로페오가 여전히 선두입니다. 뒤쪽에서 1번 탄탄대로와 7번 오아시스 아델 이 두 마리가 2, 3위권, 그 뒤쪽에서는 3번 스카일러 지오, 바깥쪽에서는 8번 무한나르샤가 걸음을 높이면서 이제 선두권 3마리, 4마리로 구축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에 접어듭니다. 직선주로 4번 바벨 트로페오 여전히 선두자리 지켜내면서 wire to wire 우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2위권 4마리가 다투고 있습니다. 안쪽 1번 탄탄대로, 바깥쪽에서 7번 오아시스 아델과 3번 스카일러 지우, 8번 무한나르샤까지, 이 중에서는 바깥쪽에서 8번 무한나르샤 그리고 3번 스카일러 지우가 걸음내고 있는 가운데 4번 바벨 트로페오가 선두자리 여전히 1마신차로 지켜내고 있습니다. 4번 바벨 트로페오, 첫승 도전에 나서 있는 4번 바벨 트로페오가 안쪽, 이때 2위권 접전 승부는 3번 스카일러 지우와 바깥쪽 8번 무한나르샤, 이 중에서 3번 스카일러 지우 이어서 8번 무한나르샤까지 4번 바벨 트로페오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17번째 경주에서 만든 첫 번째 우승, 경마 팬들의 기대 그 이상의 질주로 짜릿한 이변의 우승을 만듭니다. 부경 제4경주 4번 바벨 트로페오가 이번 경주를 가져갑니다. 3번 스카일러 지우 준우승을 기록했고 바깥쪽 8번 무한나르샤까지 4번, 3번, 8번 순이었습니다. 4번 바벨